안녕하세요. 배나온청서입니다. 승마 생활스포츠 지도자 이 급 승마 실기하고 구술, 저는 이렇게 준비했다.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난주에 나간 영상은 뭐 시합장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진행된다 이런 영상이었는데, 이번에는 저는 실기하고 구술을 어떻게 준비했나 이거 그냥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코치님이 있으신 분들은 코치님한테 배우면 되고, 학교 교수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배울 수 있으면 그분한테 배우시면 돼요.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개인적인 거라서 뭐 지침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저처럼 시골에서 혼자 말 타는데 자격증 이런 데 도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거니까 그냥 그 정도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실기 구술 공고는 이미 났습니다. 그래서 국민체육진흥공단 체육지도사 누리집에 가시면 요거 내용 확인하실 수 있고요. 원서 접수는 오월 이십팔일에서 유월 이일 사이에 하고, 시험은 내륙지방은 유월 십팔일부터 십구일 장수승마장에서 하고요. 제주도는 유월 이십이일 날 제주 한라대학교에서 실시를 할 예정입니다. 뭐 제 생각에는 작년하고 크게 달라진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특별하게 그 부분에 뭐 그 제가 승지사나 다른 시험은 시험 공고문을 같이 읽어드렸는데 이거는 그렇게까지는 해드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서 일단 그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실기 준비는 개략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장애물을 레슨을 받아본 적은 있어요. 근데 뭐, 뭐 이렇게 막 전문적으로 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그 기존의 마장마술 배우다가 가끔 이제 그 흥미 유도 차원에서 <laughs> 코치님이 재미없으면 이 회원이 안 나올 것 같아서 <laughs> 저한테 좀 잠깐 레슨을 시켜줬는데, 그냥 넘어만 봤지 제대로 이제 장애물을 어떻게 넘는다 감이 없어서요. 그 제가 평소에 그 처음에 승마를 배웠던 정충신 코치님이라고 있어요. 그 정, 정충신 코치님한테 연락을 해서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니까 뭐 올라와서 장애물 레슨을 받으셔라 라고 해가지고 경기도 소재 승마장에 가서 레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열 번 받는 거 그거 끊었고요. 솔직히 한 다섯, 여섯 번 정도에 돼서야 감이 좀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턴하고 들어와서 뭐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하고 넘기 전에 어떤 식으로 넘어야 된다. 이게 결국에는 그, 그, 그게 단데, 그게 단데, 그 다, 그게 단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느냐, 그걸 가지고 되게 오랜 시간 레슨을 받았, 오랜 시간은 아닐 거죠. 열 번짜리면 오랜 시간은 아니지만 어쨌든 좀 집중적으로 장애물에 좀 치중을 했고요. 그래서 연습할 때는 그 승마장이 폭이 막 그렇게 넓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턴하고 점프하는 구간이 짧아서 좀 약간 짧게 턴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했는데, 시험에서는 좀 거리가, 그러니까 시험에는 마장이 폭이 삼십 미터잖아요. 거기서 장애물 하면 실질적으로 한 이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의 그 폭이 있다 보니 그나마 좀 실제 넘을 때는 좀 도움이 됐는데, 연습할 때는 좀 짧게 턴하는 걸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나중에 본 게임에서 좀 여유 있게 할 수 있으니까. 마장마술 연습은 솔직히 그냥 혼자 했습니다. 그 평소에 다니던 승마장에 가서 연습을 했고요. 물론 이제 그, 그 승마장 코치님들이 제가 시험 보는 건 아니까 지나가면서 한마디씩 해주시잖아요. 그런 것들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레슨을 받아서 한 열 번 정도 탔고, 그리고 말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승마 업계에 뭐 개인적으로 뭐 아시는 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잘 몰라서 그냥 그 정충신 코치님한테 알아서 말해달라고 그냥 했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그 승마장에는 장애물용 말은 있었는데 마장마술을 같이 할 수 있는 장애물 말은 없어서 인근 승마장, 경기도 소재 승마장에서 그 마장마술과 장애물 비거리 두 개가 다 가능한 말을 섭외를 했고요. 그리고 원래 제가 장애물 연습하는 말하고 시험 보는 말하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시험 보기 전에 그 별도의 그 말을 타고 두 번 추가로 레슨을 받았습니다. 전체 코스하고 장애물 넘는 거 이제 이런 거 레슨을 받았고요. 복장을 좀 준비를 했어야 됐습니다. 원래 마사에서 보는 시험은 검은 티 하나 입고 타도 그 프로텍터 조끼만 잘 갖추면은 뭐 복장에 지적을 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요 시험은 그 평가표에 보시면은 뭐 이렇게 그런 뭐 어떤 호감도라든가 이런 걸 좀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냥 이 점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자세하게 보진 않았는데, 그래서 복장은 최대한 다 갖춰라 라고 뭐 제가 다니던 승마장 코치님이 됐던 정 코치님이 됐던 <laughs> 아니면 제가 알고 지내시는 형님들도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부츠하고 헬멧 이 정도만 있었는데 시험을 위해서 흰 바지하고 흰 티를 샀고요. 그리고 자켓, 장갑, 넥타이 이런 것들은 다 그 평소 다니던 승마장 코치님하고 체격이 비슷해서 코치님 차한테 빌려서 어쨌든 그 나름 풀 세팅을 하고 시험을 봤습니다. 어쨌든 시험을 봤는데 뭐 제가 뭐 이 코스가 이렇다 저 코스가 저렇다 이 정도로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뭐 승마지도사도 제가 그렇게 설명을 안 했는데 그거는 좀 무리인 것 같고요. 그냥 저는 어떻게 했다 이제 그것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전에 인사는 했습니다. 아레나 밖에 세 분이 계신데 처음에 이렇게 한 바퀴 아레나 밖으로 돌면서 가까이 속보로 가서 인사드리고, 그 속보로 가서 고개 숙여서 목례로 인사하고 다음 분한테 가서 인사하고 또 다음 분한테 가서 인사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사전에 이행을 했, 인사를 했고요. 코스 이행은 다 했냐? 네, 다행히 그 채점 그 사전에 주어진 그 코스도 코스에 대한 이행은 다 했습니다. 그리고 뭐 중간에 뭐 말이 뭐 고개를 세게 턴다거나 리듬이 끊어진다거나 이런 거는 없었어요. 그래서 뭐 솔직히 저 말 타는 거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저 말은 솔직히 막 이렇게 잘 못합니다. 근데 어쨌든 잘 하지는 못했는데 빼먹은 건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경속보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뭐 어쨌든 뭐 들어가서 제대로 반동, 그러니까 턴하면서 경속보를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제대로 반동을 받았고, 그리고 X에서 반동도 잘 바꿨습니다. 솔직히 뭐 중, 경속보 반동 처음에 잘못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런 이런 질문도 많이 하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그 또 코치님마다 또 얘기는 또 달라요. 또 그렇긴 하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거는 혹시라도 들어갈 때 참 반동을 잘못 받았으면 되게 그 걸어요. 이게 아니 죄송합니다. 멀어요. 삼십에서 육십이잖아요. 우리 그 승마지도사나 이런 거 할 땐 이십에 육십인데 삼십에 육십이가 더 멉니다. 그래서 여유가 있으니까 처음에 반동 잘못 받았으면 바로 반동 그 교정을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X 가서 다시 반동 다시 교정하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어떨까는 제 사견입니다. 중간 평보는 어떻게 했냐? 심사 주안점에 자유로운 어깨의 움직임, 오버트랙, 마체의 늘림, 진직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 말이 어깨를 잘 움직여야 된다. 결국에는 기승자가 말의 어깨 움직임을 방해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겠죠. 그리고 마체가 충분히 그 늘어나야 된다. 뭐 어쨌든 저희가 학술적으로 배우는 거는 중간 평보면은 앞발이 디딘 곳을 뒷발이 앞으로 디뎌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는 디뎌야 되는데 실제로 제가 중간 평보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그 저도 뭐 이렇게 잘 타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현장을 에서 뭐 긴장하고 다음 코스 생각하느라고 지금 막 잘 되고 있나까지 판단은 못, 확인은 못 했는데, 하지만 그 말의 어깨가 자연스러우려면은 고삐가 말 목의 스윙에 부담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고삐가, 고삐 여유롭게 줘서 말 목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말의 어깨도 자연스럽게 움직일 거잖아요. 그래서 팔을 쭉 뻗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쨌든 팔을 뻗는 행위도 고삐를 늘려주는 행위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런 식으로 고삐를 늘려주고 줄여, 줄여줄 때는 평소 이렇게 고삐 조절하듯이 팔을 좀 당기고, 또 그때 정도 되면은 좀 고삐가 좀 늘어나 있어요. 그래서 빨리 잘 잡아서 그런 식으로 했고요. 뭐 제가 코치님한테 배우기로는 고삐를 좀 놔주는 그런 걸 놔줬다가 다시 감았다가 해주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솔직히 자신은 없어서 그냥 앞으로 팔을 쭉 뻗어줘서 이렇게 고삐가 좀 늘어지게 이렇게 연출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윤승 어떻게 했느냐? 윤승은 뭐 제 승마지도사 그 영상 보시면 알파벳이 있고 알파벳 사이사이에 나무 토막이 하나씩 있잖아요. 그게 이제 삼 미터짜리 뭐 그런 나무 토막인데, 그거를 기준으로 삼아서 그 뭐 원이 찌그러졌을 수는 있으나 그 네 포인트 있잖아요. 그거는 확실하게 찍었습니다. 근데 거의 네 포인트 확실하게 찍으면 잘 안 찌그러지긴 해요. 그래서 그거는 그, 그 다른 시험에 비해서 이게 십오 미터 윤승인데 시험장 전체 폭이 삼십 미터잖아요. 그래서 딱 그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 다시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 그 좀 우리가 보아야 되는 포인트 잡기가 좀 다른 시험에 비해서 좀 수월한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플 체인지 어떻게 했느냐? 솔직히 저희가 매-, 매-, 옛날에 시험 보신 분은 플라잉 체인지 말씀하셔가지고 솔직히 제가 플라잉 체인지가 말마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심플 체인지입니다. 그래서 구보에서 바로 평보로 떨어지지는 못했어요. 근데 어쨌든 속보로 한두 발 나가고 평보로 떨어지는 정도로 해서 심플 체인지, 그 평보로 떨어졌고요. 그래서 평보로 X 지점을 지났고 세 보 정도의 구보 사인을 넣어서 다섯 보 정도의 구보 발진했습니다. 이게 삼 보에서 오 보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승마지도사는 오 보에서 칠 보일 거예요. 근데 요 생활체육지도사는 삼 보에서 오 보니까 어쨌든 평보를 할 때 그 말의 bending을 기존에 들어왔던 방향과 반대로 바꿔놓고 사인을 넣어야 제대로 그 우리가 원하는 구보가 방향이, 방향의 구보가 나가, 짝구보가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그 승마도사보다는 조금 빠른 타이밍에 사인을 넣는 게 어떨까? 이게 제 생각입니다. 중간구보 어떻게 했느냐? 어쨌든 그 전체적으로 보통 구보는 다 보통 구보인데 중간에 중간 구보 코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분들 다 그렇게 하시겠지만 중간 보통 구보보다는 좀 빨리 보내고 더 큰 걸음으로 보내기 위해서 다리를 좀 많이 썼고 약간 액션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중간 구보까지는 모르겠는데 말이 좀 시원시원하게 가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장애물 비월. 장애물 비월은 뭐 솔직히 말이 좋아서 그랬는지 무난하게 다 넘었습니다. 첫 번, 그리고 첫 번째 장애물을 넘고 두 번째 장애물을 넘으려면 이제 턴이 해야 되는데, 어쨌든 생각보다는 마장이 폭이 넓기 때문에 턴을 막 쇼턴, 뭐 급턴 이런 느낌이 아니라 부담 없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턴 돌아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시선 처리도 어쨌든 첫 번째 장애물을 넘고 바로 다음 장애물을 쳐다보면서 시선 처리도 그냥 무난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옥사를 넘고 나서 속보로 떨어뜨려야 되는데 F 지점에서 제족으로 붙여서 속보로 떨어뜨리면서 이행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뭐 코스는 그냥 무난하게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요거는 실기시험 볼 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쨌든 그 말에, 말이 활발한가, 그리고 말의 이름이 일정한가, 요거를 가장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이 활발한가 안, 안 활발한가는 평소에 내가 얼마나 연습을 했나, 말을 얼마나 잘 파악하고 있냐에 따라서 보낼 수 있고 없고잖아요. 그날 뭐 어떻게 된다고 활발해지고 안 활발해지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뭐, 뭐 안 좋은 말로 조져서 보낸다고는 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활발한 거는 이제 단기간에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리듬은 그래도 안정적으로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은 말의 리듬이 일정하려면 저의 호흡도 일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법에 따라서 제가 숨쉬는 리듬을 항상 일정하게 해요. 저도 평소에 말 탈 때는 이렇게 안 하는데 그 시험 볼 때 꼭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속보할 때 숨 쉬는 거랑 구보할 때 숨 쉬는 거랑 내가 숨 쉬는 게 일정해야 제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고 말도 그거 따라서 리듬이 일정하게 간다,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실기시험 볼 때 리듬이, 아니, 숨, 내가 숨 쉬는 게, 숨 쉬는, 내가 숨 쉬는 박자가 있게 게 중요하다 생각입니다. 채찍, 요거는 뭐 거기에 써 있진 않은데 채찍을 들고 탈 수 있죠. 이게 장애물 때문에 채찍을 들고 탈 수 있는 거다 라고 이제 그 정 코치님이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절대 마장마술 할 때는 채찍을 쓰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왜냐면은 마장마술 할 때 채찍을 쓰면 채찍을 들고 타는데도 말이 활발하지 않은데 마장마술 할 때 채찍을 사용한다는 건, 아, 저 사람이 진짜 말을 보낼 수 있냐 없냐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심판관들이 좋지 않게 본다 라고 저한테 얘기해 줬어요. 그래가지고 마장마술 할 때는 채찍을 안 썼고요. 그 장애물 비열하기 전에는 채찍 써서 말도 어떻게 보면은 말도 그 코스 다 돌면 한 오 분 정도 되는데 힘이 다 빠질 거 아니에요. 그때 격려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말에 장애물 넘기 전에는 채찍을 써줄 수 있습니다. 근데 알아서 잘 넘어줘가지고 제가 쓰지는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못했던 거는 다 돌고 나서 A에서 턴해서 이렇게 잘 들어와야 되는데 솔직히 그 장애물 다 어우 넘었네? 그리고 어쨌든 무난하게 끝나나 하면서 잠깐 정신을 놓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A에서 급하게 말머리를 좀 확 당겨서 돌렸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실수죠. 실수고 정신 차렸으면 됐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부자연스럽게 연출이 됐어요. 그런 장면이. 그리고 어쨌든 실기를 하실 거면 뭐 가장 좋은 거는 코스를 그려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유튜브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공고문에 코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코스, 코스도라고 할까요? 그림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 보시면, 예, 죄송합니다. 유튜브가 아니라 그 블로그 찾아보시면 요거 코스 잘 그려주신 분도 계셔요. 근데 어쨌든 저는 제가 코스를 다 그려봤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그려봤는데요. 요 네모칸 요게 하나가 사, 그 뭐라 그럴까요? 사 미터짜리 그 조그만 나무 토막에 경계가 된 그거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나무 토막 기준으로 해서 그렸고 이런 식으로 그렸고요. 요 동그라미가 십오 미터 원의 제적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제 영상 많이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뭐 원을 그린다 하면 이에서 여기 보시면 두 번째 있는 나무 토막에 세 번째 있는 나무 토막과 중간 사이가 여기를 끊어야 돼요. 그리고 턴할 때는 다행히 여기 이게 삼십 미터라 가능한 건데 딱 C를 보고 여기를 딱 끊어야 되고, 다시 턴할 때도 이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나무 토막의 사이 정도를 딱 끊어서 이렇게 들어와 줘야 이제 제대로 된 십오 미터 원이다. 뭐 이런 것들을 평소에 손으로 그려보시면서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저는 이거 되게 많이 그렸던 것 같아요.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그렸던 것 같고, 그리고 어쨌든 그 한, 아, 다섯 장에서 여섯 장 정도를 써가면서 그렸던 것 같고, 어쨌든 요거를 반복적으로 그려서 해야 까먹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진짜 개인적인 되게 그런 건데, 아파트 보시면 이렇게 보면 소방차 전용 요거 칸이 있잖아요. 이 칸이 뭐 정확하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되게 그 삼십에 육십하고도 비슷하고, 그리고 내가 그러니까 말 입장에선 삼십에 육십이지만 사람 입장에선 그 몇 미터일까라는 걸 혼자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서 학교 운동장 테니스 코트도 가보고 가봤는데 그래도 가장 우리 주변에서 비율도 비슷하고 한 게 이건 것 같아요. 소방차 전용 주차장 아파트에 다 있잖아요. 여기서 혼자 밤에 한 이 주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다 이거를 걸으면서 그 코스를 이해, 아, 외우고 있나 못 외우고 있나 하는 거를 이 주 동안 했어요. 그래서 뭐 한 번도 안 틀리고 다 그리지 못하면은 집에 안 들어오고 좀 이런 노력을 했습니다. 솔직히 뭐 좀 저희 아파트 지인분들이 저거 미쳤나 이런 생각 했을 것 같긴 해요. 맨날 밤마다 들어오고 있어서. 근데 요거 되게 컸어요. 솔직히 그 말을 이게 뭐 정식적으로 돈을 내고 레슨을 받는 분들은 상관은 없겠지만 요즘 경기도권의 승마장은 또 생체발을 따로 운영을 이제 막 할 거예요. 이제 광고 많이 뜰 텐데 그 거기서 하면은 코스도 그려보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만으로 부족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그 마장마술은 별도 레슨 안 받고 그냥 혼자 자평사에서 승마장에서 그냥 대마장에서 혼자 이렇게 타보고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미지가 머리에 안 남기 때문에 요거를 여기서 혼자 이런 식으로 그냥 내가 걸으면서 걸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의외로 그냥 제 걸음이 실질적으로 말이 그 걸음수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거리가. 그러니까 제가 다섯 걸음 걸으면 어느 정도 끝까지 가고 이런 게 말이 다섯 걸음 이렇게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걸어보는 거를 되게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 실기는 준비했고요. 구술은 뭐 예전에 합격하셨던 분들이 그렇게 자기가 공부했다라고 했던 그런 자료를 주셔서 그런 받은 자료도 있고요. 또 코치님이 가지고 계신 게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보면은 저희 코치님들도 생체 자격증 있으신 분들도 있고 준비하시고 있는 분들도 있어서 그런 분들 물어봐가지고 자료를 받은 게 있고, 또 인터넷에서 어떤 한 블로거가 그 되게 좀 본인이 공부했다는 노하우를 되게 담아서 이렇게 해주신 분이 계셔요. 그래서 그런 자료 총망라해서 읽고 또 읽고 했습니다. 근데 운전할 때는 읽, 읽을 수가 없잖아요. 저, 저는 제 충남 사는데 경기도로 이제 갈 때마다 시간이 비어서 그럴 때는 제 거 <laughs> 승마지도사 마술학의 핵심 정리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이거 그게 나올라나 싶긴 했는데 한 문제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뭐, 뭐, 그래서 어쨌든 제가 개인적으로 승마지도사 마술학은 추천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예전에 이렇게 받은 그 자료를 계속 읽고 읽으면 도움이 됩니다. 근데 그 제가 아시는 분이 업계에 좀 계신데 그분의 얘기로는 매년 일정 문제가 바뀐대요. 근데 다 바꾸지는 않고 일정 문제를 이렇게 거기도 문제은행식으로 풀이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일정 정도 이렇게 추출해서 이런 식으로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구술은 말하는 게 중요한데 저는 직업이 어 제가 보고서를 만들어 가지고 윗사람이나 다른 분들을 설득하는 게 일이라서 그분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대답하고 이런 게 좀 익숙해서 별도로 제가 브리핑이나 이런 연습은 안 했어요. 근데 뭐 학생이라거나 아니면은 그런 분들 뭐 평소에 자기가 대중 앞에 서서 말하는 게 좀 부족하시다거나 이런 분들은 뭐 실질적으로 문답식으로 이렇게 친구분들이나 누구랑 같이 질문 받고 대답하고 이런 것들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습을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부분 점수가 있기 때문에 오엑스 문제면 어쩔 수 없지만 오엑스 문제가 아니어서 뭐 몇 개 중에 몇 개, 아, 몇 개를 얘기하세요 라고 하면 그 중에 반이라도 얘기를 하려고 하고, 뭐 정확한 표현이 생각은 안 나지만 뭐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다른 내가 아는 표현을 다 모든 표현을 동원을 해서 그 단어는 아니지만 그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얘기하는 이런 식으로 최대한 많이 대답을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두 달 빡세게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했고요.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결국 이게 중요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실기는 칠십 점 딱 턱걸이 했습니다. <laughs> 실기 칠십 점 턱걸이. 정말 다행이었고요. 어, 너무나 운이 좋았던 것 같고요. 구술은 예, 백 점 맞았습니다. 어떻게 솔직히 말하면 네 개는 알았고 하나는 가물가물했는데 어떻게 그게 오엑스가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백 점을 맞았고요. 그래서 그 이 급 생활스포츠 지도사 실기 구술 요거 과정을 통과를 했습니다. 또 이런 거 궁금하실 것 같아요. 돈 얼마 들었어요? 장애물 레슨비 안만 들었고요. 그리고 마장마술 연습 혼자 어쨌든 어쨌든 제가 평소 다니던 승마장에서도 탄, 탄 거니까 그거 비용 들어갔고, 대여마 그리고 연습 레슨 두 번 하는 거 요거 비용 들었고요. 그리고 그 말 대여료 요거 별도 들어갔고요. 아까 뭐 시합복 바지하고 티는 하얀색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바지하고 흰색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시합복 구매하는 거, 그 비용. 그리고 어쨌든 저는 경기도로 차 끌고 맨날 두 시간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랬거든요. 식비, 교통비 이런 것들이 좀 소요가 돼서 한 몇백 들었습니다. 뭐 정확한 비용이 알고 싶으시면 <laughs> 저한테 이메일 주시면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유튜브에서 이제 몇백 들었다 막 정확한 금액 말씀드리는 건 정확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통과를 했고요. 어쨌든 되게 감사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스승으로 모시고 계신 청충신 코치님, 그리고 저한테 말 좋은 말 빌려주셔가지고 어쨌든 저 솔직히 떨어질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그, 그 친구가 그 말이 막 제가 타면은 고개를 막 땅에 쳐박고 그래가지고 그 고개 끌어올리기도 안 됐는데 이 친구가 되게 똑똑한 친구라 딱 아레나 딱 시험장 들어가니까 저는 아무 것도 안 했는데 그 딱 고개를 딱 굴욕까지는 아니지만은 고개 탁 턱, 턱을 당겨줘서 딱 자세 잡고 시원시원하게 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제 합격 여부와 상관없이 야, 이렇게 좋은 말을 좋은 경기장에서 탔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기분이 좋게 시험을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티케이에 안 계시지는 않는데 어쨌든 당시에 티케이 승마클럽 화성점에 계셨던 감독님하고 제가 그렇게 친하진 않아서 이름까지 말씀드리는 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거기 되게 이쁘장한 여자 코치님 계십니다. 말도 되게 관리 잘 해주셨던 여자 코치님하고 그, 그 일 대일 레슨 할 때 저한테 무진 뭐라고 하셨던 남자 코치님, 어쨌든 그런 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돼서 예, 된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요. 평소에 제가 다니는 홍성승마장 최승용 원장님, 그리고 김청동, 박준범, 손지은, 이승욱, 조상희 코치님, 그리고 이전 실장님 감사드리고, 제가 장애물을 했던 배운 게 세인트 이콰인 승마클럽이에요. 거기가 그 옛날 말달리자 거기여서 거기도 승마클럽도 감사하고, 그리고 옷은 애니홀스에 샀습니다. 어떤 시험 붙으면 다 고맙죠. 그래서 애니홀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고요. 그리고 그 함안에 계신 형님이 계신데 했던 정보도 되게 많이 주시고 서로 같이 말 타는 거 고민도 많이 계신 형님이 계셔요. 그래서 그 형님 감사드리고, 태안에도 맨날 저랑 같이 말 같이 타고 다니시면서 계신 형님, 솔직히 이 형님이 시험 보라고, 보라고 해서 봤지 볼 생각 없었는데 어쨌든 그 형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구술 자료를 정리를 해서 올려볼까 합니다. 왜냐면은 제 유튜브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그냥, 그냥 틀어놓고 생활하신다는 분들이 계셔요. 솔직히 자기 책 볼 시간도 없고 뭐, 뭐 해가지고 그냥 그런 분이 계신데, 좀 그런 분들한테 필요할 것 같아서 저는 솔직히 아 이게 너무 막 그런 자료가 너무 없다 보니까 구술 준비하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이런 걸 좀 준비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런 쪽으로 좀 내용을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은 좀 길었네요. 좀 길었긴 했는데 어쨌든 그, 어, 어떤 분한테는 누군가한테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되게 좀 제가 말은 잘 못하는 좀 그런 실력이지만 그래도 좀 내용 남겨봤습니다. 그래서 구술 자료를 다음 시간 정도에 계속 올리고요. 아마 생체 관련해서는 이게 그 어쨌든 구술하고 실기 끝난 다음에 연수가 <laughs> 있는데 이 연수도 장난 아닙니다. 연수 장난 아니어서 다음에는 연수 관련된 영상을 적절한 시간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